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재림 예수님은 언제 오실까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약 500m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고속도로 반대편 단속 구간입니다.
예수님은 오십니다. 저희들은 항상 신부교회로서 등불을 켜고 그 등불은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등불을 켜려면 기름이 있어야 됩니다. 그 기름은 성령의 기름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기름이 떨어지면 열 처녀의 비유가 있듯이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항상 등불을 살피고 또한 심지를 살피고 또한 항상 기름이 들어있는지 신랑 예수님이 올 때까지 항상 자기 옷을 빨면서 날마다 주님을 고대하는 것입니다. 결혼식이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근데 꾸벅꾸벅 미련한 다섯 처녀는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왔는데 자냐고 예수님을 맞이하지 못했습니다. 거룩한 행실로 날마다 자기 옷을 빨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온갖 재투성에 더러운 옷을 입고 꾸벅꾸벅 졸고 있습니다. 그런 자가 어떻게 결혼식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천국 혼인잔치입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면서 저희에게 다시 오마 하며 약속했습니다. 그날과 그 시는 아버지 권한에 두셨으며 이단들은 매달 며칠 휴거, 종말론자들이 그렇게 날짜가 다 틀렸습니다.
약 7km 앞 지폭 IC에서 강남 IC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그날과 그 시는 아버지 권한에 두셨으며 아들도 모르고 천사도 모른다고 나와 있습니다. 2000년도에도 한번 있었고 80년도에도 있었습니다.
약 400m 앞 강남 IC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한 번은 지금도 유튜브 들어가면 있는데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KBS 방송국에 그 종말론자 집단들이 탈집단이죠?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갑자기 방송국에 쳐들어와가지고 휴거가 임박했습니다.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laughs> 휴거가 임박했습니다.
왼쪽 방향입니다.
마이크를 들고요. 왜냐면 이걸 알려야 된대요. 그 지금 종말입니다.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약 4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생방송 중에. 그 다음 또 휴거론자들이 있었습니다. 휴거. 그 이상한 기도원에서 참 많았어요. 80년도에. 경찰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많았어요.
그 기도원에서 산속에 있으니까 사람을 죽여도 몰라요. 확인도 안 돼요. CCTV도 없고. 그 애를 기도로 고친다고 때려가지고 삽으로 묻어서 죽였어요. 산에서. 그리고 부활한다고. 그런 얘기를 저도 들어만 본 거지 실제로 자료도 있고요. 근데 교회에서는 너무나도 먼 얘기들이죠. 그렇게 영화에도 독극물을 마시고 기도원에서 한날 한시에 부활한다고 다 피를 토하고 그런 사건도 있었어요. 그리고 한 번은 애가 속을 너무 썩인다고 때려서 죽였어요. 목사님이. 이단이에요. 근데 목사라고 하니까 그 이불로 덮어놨어요. 그리고 경찰이 조사를 했더니 한다는 말이 그 재혼을 했대요. 재혼을 했는데 애가 이제 방황을 하죠. 교복을 입고 중학생쯤 됐는데 딸이. 그래서 숙제도 안 하고 새엄마랑 계속 트러블이 일어나다가 어떻게 뭐 때렸대나? 그래서 잘못 맞아갖고 죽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불로 덮어놨어요, 애를. 그리고 왜 덮어놨냐 했더니 부활한다고. 그리고 40일인가 지나가지고 썩은 내가 자꾸 그 앞에서 나더래요. 그 현관 앞에서. 그래서 주민이 이게 너무 썩는 냄새가 심하니까 그래가지고 신고를 했대요, 경찰한테. 그랬더니 조사를 했더니 그 마루에서 새엄마랑 식사도 다 하고 애를 토막을 내가지고 뭐 냉장고에도 넣어놓고 막 이런 사건도 있었대요. 그 비슷한 얘기예요, 지금 이 사건은. 그리고 시체 썩는 부패한 냄새가 나가지고 봤더니 치킨도 시켜 먹고 있더래요.
약 600m 앞 시속 90km
치킨. 너무 끔찍하죠. 그게 목사라는 거예요. 미쳐가지고. 근데 이단이라니까요. 이단? 지금 제 주변에 있어요. 정상 범위에서 말을 이상하게 하시는 분이 있다니까요. 근데 어떻게 자기 딸을 이불로 덮어놓고 휴거한다 그러고서는 치킨을 시켜 먹냐니까요. 새엄마랑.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거짓말 같죠? 유튜브 들어가 보세요. 있어요. 그래서 그날과 그 시는 아버지 권한에 뒀어요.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이 미혹의 영과 이단이. 그래서 저는 경찰분들이 이 종교 집단을 되게 안 좋아해요.
약 700m 앞 대흥 IC에서 서울 성남 IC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근데 보통 보면은 들어오면 목사들이 그렇게 많이 경찰서에 들어온대요. 근데 거의 횡령, 돈.
그래서 캐톨릭 같은 경우는 재단으로 운영하고 그 돈을 하시는 분이 따로 있어야 돼요. 근데 보면은 다 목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성남 IC
그래서 작은 아버지가 경찰이었는데 그렇게 교회를 싫어해요. 지금도 목사들을.
오른쪽 방향입니다.
제가 오늘 목사 안수 받으러 가요. 지금 제가 이런 얘기를 다 듣고 저도 교회를 다니는데 제 입으로 이런 얘기를 하면 덕이 안 되죠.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늘 목사 안수를 받는데 그 사람들은 목사가 아닌데요. 귀신에 사로잡힌 자들인데요. 그 아무나 목사 주지 말라고 김만문 학장님이 그렇게 유언을 남기고 하늘나라 가셨어요.
방향입니다. 약 500m 앞 시속 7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분은 나처럼 굉장히 성격이 까칠해요. 투박하고. 복음은 투박해요. 저 새에덴 교회 가면 문화가 굉장히 잘 돼 있죠. 화장실만 가더라도 뜨거운 물 팡팡 나오고. 문화시설이 아니에요. 복음은 투박해요. 거칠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목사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상한 기도원에서 집단으로 계속 탈집단들이 그런 행동을 해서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삽으로 때려서 어떻게 애를 죽였습니까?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부활? 안 했죠. 다 썩어버렸는데. 정말 많대요. 경찰들한테 물어봐요.
성남 IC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JMS 정명석, 그분도 목사님이라고 하더군요. 텐트 치고 산에서 무슨 짓을 하는지 아십니까? 월명동? 물도 팔아요. 무한 달물? 그 반은 잠깐만, 그분이 이름이
성남 IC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돌아가셨대요. 교도소에서.
분홍색 도로 주행하세요.
이재록이구나. 그분도 이재록 목사라고 하죠. 성도한테 받은 300만 원을 화대비로 준대요. 이거 다 사실이에요. 근데 종교인이라 많이 봐준 거죠. 그 돈, 여자, 권력, 이 3종 세트. 제가 신학하면서도 항상 주님, 저는 그런 사람도 아닐 뿐더러 저희 남편과 항상 바른 목회를 할 때 저희 남편이 아론처럼 모세 오른팔 들어줬거든요.
방향입니다.
모세가 전쟁에 나가서 손을 내리면 안 돼요. 그래서 남편한테 제가 쓴소리 오늘 아침에도 했지만 저희들은 반듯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탈집단들은 절대로 빛과 소금이 될 수도 없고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할 수도 없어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절대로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자는 할 수가 없습니다. 진실되게 거룩하게 살 수밖에 없고, 또한 혹여라도 그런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께 바로바로 회개하면서 바로바로 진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약 1km 앞 좌회전하세요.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이 됩니다. 사망이 왕노릇하고 죄의 종노릇하며, 그런 사람이 어떻게 목사가 될 수 있는지 김마문 학장님이 98세 하늘나라 갈 때까지 입에 침을 튀기면서 얘기했습니다. 아무나 목사 주지 마라. 아무나 목사 주지 마라. 소리 꽥꽥 질러가면서. 저희 아버지도 그랬어요. 저희 아버지는 신학을 얘기하진 않았지만 정직하게 돈을 벌고 밥 빌어 처먹는 일 하지 말고 남한테 손 벌리지 말고.
약 400m 앞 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약 700m 앞 도란 사거리에서 1번 순서로 방면 좌회전하세요.
저희 아버지도 돌아가셨죠? 그 육신의 아버지가 있고 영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생에 한 번 목사를 받습니다.
주차차 단속 구역입니다.
이 소리 저 소리 다 듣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지금까지 나왔습니다. 저희 엄마 살아생전에 제가 반드시 안수받는 거를 엄마가 축하해 주기를 원해서 제가 오늘 나섭니다. 엄마도 나서야 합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한 예수를 바라보고 나서셔야 합니다. 저희 가문에는 임영설 목사님 한 분, 당숙 목사님 한 분만 목회자고 대부분이 사업을 합니다. 그리고 경찰, 대가 굉장히 센 집안입니다. 그리고 우리 다은이는 무용을 하고요. 제가 무용에서 선교하라고 그토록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우리 용우한이는 쌍둥이인데 우리 용우는 군인 됐으면 경찰 됐으면 했는데 지가 음식을 하고 싶답니다. 요리. 그 요리로 선교하거라. 하은이는 공부를 곧 잘합니다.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섬세하고. 그 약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 되면 참 좋겠구나. 근데 하은이는 또 춤추고 노래하고 저처럼 좀 방송 쪽에 강한 애입니다, 걔가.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약 300m 앞 분당순서로 방면 좌회전하세요.
그래서 주님은 꿈꾼 대로 믿은 대로 그 꿈대로 이뤄가 주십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 곧 오십니다. 너희 처소를 예비하러 새 예루살렘을 주님께서 예비하러 가셨습니다. 12 진주문입니다. 하나님의 성격은 네모 반듯합니다. 내 귀퉁이가 네모 반듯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성격입니다. 12 진주문. 진흙 같은 더러운 데서 나뒹구는 돼지가 아닙니다.
약 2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한 알의 밀알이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또 주렁주렁 달려서 새들까지도 쉬어갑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릅니다.
약 300m 앞 고가도로 도로에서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신앙을 가지고 날마다 살아가겠습니다.
고가도를 따라 주행하세요.
속담에도 있습니다. 세상이 오늘 망할지라도 나는 한 그루 나무를 심겠노라.
잠시 후 고가도로 도로에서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말세는 남종과 여종에게까지 물 붓듯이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이른비 성령, 늦은비 성령.
약 600m 앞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이렇게 목에 핏대를, 이마에 핏대까지 세워가며 설교를 하는데 꾸벅꾸벅 줍니다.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교회는 조는 공간이 아니에요. 내가 지옥을 가냐, 내가 천국을 가냐, 내가 이 땅에서 복을 받냐, 내가 이 땅에서 저주의 인생을 사느냐, 생사화복에 문제가 걸려 있는데 교회 와서 꾸벅꾸벅 졸 수가 없죠. 계속 핸드폰으로, 저 같은 경우는 공부하냐고 여태껏 한 것입니다. 핸드폰 장난이라고 앉아있고 무슨 비즈니스가 그렇게 바쁩니까? 예배 시간에 계속 올리고. 그래서 좋은 스승 만나고 참된 교사 되었어. 저는 이 나라와 주변과 또한 사회, 집안 모든 곳들이 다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상입니다.